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아프리카티비 시청자 여러분, 매주 수요일 여러분과 기괴하고 좀 끔찍한 이야기를 함께 진행하는 오컬트 스토리의 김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진행하게 될 내용이 조금 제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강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어, 미리 사전에 말씀을 좀 드리지만 이런 내용에 대해서 조금 불편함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 오컬트 스토리에 진행됐던 내용들 및 사진에 대해서 그동안 조금 힘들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을 네, 조금 피해 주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그동안 어, 딥웹 그리고 다크웹과 관련되어서 좀 더 현실적인 이야기들을 많이 다뤘었습니다. 뭐 귀신이 나온다, 누군가가 자신을 뭐 죽이러 온다, 이런 이야기로 알려져 있는 게 딥웹 사이트들이었거든요. 물론 저도 처음에 이런 걸 접근했을 때는 컨텐츠 자체에 대한 두려움도 있었기 때문에 초기에 시작했던 내용에서는 그렇게도 말씀드렸습니다. 아이폰으로 들어갔고 공기계이며 카메라 기능까지 전부 다 없앤 채 들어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것도 사실입니다. 그만큼 우리에게 무언가 다른 방향으로 잘못 알려져 있는 것도 있기 때문이었죠. 물론 회를 거듭하고 저희도 좀 더 딥웹에 대해서 확인하고 그리고 체킹하면서 느꼈던 건 그런 쪽 내용보다는 좀 다른 부분이었다는 겁니다. 실체가 점점점 현실적으로 다가올수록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깊게 범죄라는 부분하고 악용되어서 연관되어 있는 그게 바로 딥웹이었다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redroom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여러분과 함께 진행했던 과거 첫 번째 스튜디오, 이전 집에서 진행했던 스튜디오에서 한번 언급을 했던 사이트였습니다. 좀 더 정확하게 좀 표현해드리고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redroom에 대해서 시작부터 한번 깊게 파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redroom이라는 이 딥웹에 그리고 다크웹에 있는 이 사이트는 시청자들이 비디오를 볼 수 있는 웹사이트입니다. 기능은 두 가지입니다. 라이브 버전과 그리고 녹화 버전. 어떻게 보면 여러분이 지금 보시는 아프리카티비나 아니면 유튜브하고 굉장히 시스템이 비슷한 웹사이트라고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뭐 아프리카나 유튜브와 좀 다른 점이 있는데요. 사전에 사람들이 그냥 접속할 수 있는 방법 자체가 없습니다. 여러 가지의 경로가 있긴 한데 대부분의 경로를 통해서 대부분 먼저 암호를 받게 되고 그 암호를 통해서 입장을 할 수 있고 그렇게 입장을 했을 때 자신들의 눈앞에 사람들이 보이게 되는 겁니다. 바로 피사체입니다. 이 사람이 이번에 방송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아프리카티비나 유튜브의 썸네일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하게 되는데 이 사람에 대해서 당신이 할 수 있는 범주는 이 정도다. 뭐 예를 들자면 뭐 여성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은 약간 성적 관련의 부분에 대한 범주, 아니면 뭐 남자라던가 혹은 뭐 남자나 어린 아이들도 마찬가지긴 한데 성적뿐만 아니라 고문, 학대, 살인 이런 범주에 대한 게 적혀 있게 되고 각각의 금액들이 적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보게 되고 나는 이 사람에 대한 영상을 보고 싶다라고 해서 이제 아이디 쪽에 보내게 되면 다크웹상의 웹사이트가 먼저 이메일 주소를 발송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답장이 함께 오게 되면서 요금에 대한 지불 방법을 청구하는 걸 얘기하는데 대다수 다 요즘을 비트코인으로 받게 됩니다. 그리고 암호를 받게 되고 사이트 입장 권한을 알려지게 되죠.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그 redroom의 특정 사이트에 들어가게 되면 시간이 남습니다. 얼마 정도 남았다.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이 redroom은 오 일, 두 시간 삼십육 분 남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입장한 사이트 내에서 라이브 시스템으로 영상이 나타나기 시작되고 뭐 되게 간단하게는 괴롭힘 정도입니다. 뭐 먹을 걸로 고문을 준다든가, 예를 들자면 예전에 우리가 봤던 막 스프를 계속 먹이는 것, 아니면 날것을 먹이거나 아니면 사람이 먹을 수 없는 음식을 먹이는 것. 뭐 예를 들자면 어, 일종의 스너프 필름의 일종이긴 한데 여러분이 예전에 유행을 했던 뭔가 누군가의 토사물을 먹는 영상들, 그런 거하고 되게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것뿐만 아니라 뭐 간지럽히는 고통, 아니면 차가운 곳에 올라가는 고통, 심지어는 뭐 전기 흐르는, 전류가 흐를 때 사람의 모습, 이런 것까지 다 시킬 수 있고 금액 같은 게 부여가 돼 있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괴롭힘을 넘어서서 이제 고문의 단계까지 넘어가게 되면 정말 제일 심한 건 살인행위입니다. 하지만 그 살인행위도 그냥 살인이 아니고요. 사람을 순식간에 죽이는 쪽이 아니라 서서히 사람을 죽어가게 하는 것까지 이 모든 내용들이 이 안에 다 포함이 됩니다. 당연히 자신이 선택한 수위 자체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더 많은 비트코인을 지불을 해야 되고 그거를 통해 사람들은 함께 영상을 보게 되는 거죠. 이 redroom에서 가장 유명했던 사건이 바로 데이지 파괴라고 불렸던 영상이었습니다. 저도 예전에 한번 여러분과 진행을 했던 영상이었는데 되게 어리게 생긴, 여러 가지 말이 많았습니다. 진짜 어린아이냐, 아니면 어리게 생긴, 뭐 하이엔더 증후군 있는 사람이냐, 이런 이야기도 되게 많았었는데 redroom에서 가장 유명한 사건 하나를 제가 그때 진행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에게 또 하나의 엄청난 사건, 직접 이 redroom을 결제를 하고 해봤다는 사람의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근데 이번 redroom은 단순한 이야기의 redroom이 아닙니다. 바로 아이에스와 관련되어 있는 redroom입니다.
많은 자본을 갖고 있고 비트코인의 익명을 통해 뭐 거래를 하면서 무기, 마약 이런 불법 거래들 이외에도 스너프 필름을 굉장히 많이 유통시킨 집단이기도 합니다. 아시다시피 아이에스는 많은 참수 영상 혹은 뭐 고문 영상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당위성을 증명하듯 여러 가지 사진 같은 걸 게재하게 됩니다. 바로 이 두 번째 유명한 사건이 redroom과 아이에스가 합쳐진 내용입니다. 일단 아이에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먼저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아이에스는 이슬람 근본주의 국가를 건설해서 자신들의 적을 섬멸하는 것이 목적이다라고 표방합니다. 자신들이 믿는 생각을 모든 사람에게 전파하고 그걸 하지 않는 모든 걸 이단, 즉 적이라고 판단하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 살상을 멈추지 않는 집단이기도 하죠. 그걸 표현하는 방식이 되게 여러 가지인데 우리도 어느 정도는 당연히 알고 있습니다. 아마 대부분 많이 아시는 게 참수 영상이죠. 돈을 주지 않거나 뭘 하지 않으면 사람을 죽이겠다라고 해서 영상을 찍는 겁니다. 바로 그게 스너프 필름의 어떻게 보면 원조의 격입니다. 사람이 죽어가는 영상을 찍는 거죠. 그리고 그것과 관련된 사진들도 계속해서 유통을 하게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아니 어떻게 이렇게 끔찍한 사진들이 우리가 지금 보는 인터넷 세상에 나왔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게 왜 그렇게 됐냐면 딥웹이나 다크웹을 통해 아이에스는 이런 사진 및 영상을 유통시킵니다. 그걸 통해 금전적인 부분을 획득하는 것 플러스 두려움을 확산시키는 게 목적인데요. 우리들에게 이런 사진들을 공개하게 하는 겁니다. 일반적인 인터넷 세상에서는 절대로 이런 사진이, 원본은 모자이크가 없습니다. 절대로 공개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딥웹이라는 공간을 통해 이런 사진들을 지속적으로 올리게 되고, 사람들은 이걸 보고 우리가 쓰는 인터넷 세상 속에 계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하게 되는 겁니다. 즉 유통 과정 자체가 우리가 봤듯이 누군가가 딥웹에 올려놓은 걸 그대로 우리가 쓰는 인터넷 세상에 옮기면서 두려움이라는 게 확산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되게 잔혹한 사진들이 많이 유통이 됩니다. 그리고 이걸 통해 우리는 아이에스라는 것에 대한 두려움 및 보는 모든 사람들의 두려움, 뭐 공포 이런 걸 조성하게 했던 거죠. 즉 이 부분은 금전적인 것뿐만 아닌 두려움의 확산, 이 두 가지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진실일지 아닐지 아무도 알 수 없지만 여기에 대한 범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은 분명 있다. 바로 존재한답니다. 과연 이들이 어떻게 해서 존재하는 건지 여러분에게 한번 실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때는 이천십오 년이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 딥웹의 사이트에서 공개 모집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딥웹이란 공간은 좀 특별한 방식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다크웹은 더 특별합니다. 거기에 있는 사람들끼리만 행동을 하게 되죠. 이렇게 해서 공개적으로 모집을 한 방식들이 원래는 딥웹 내부나 다크웹 내부에만 있었는데 이번 팔월 이십구일 이 사건은 좀 독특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사이트에서 공개적으로 checking을 했죠. 바로 사 채널. 일본에서 아주 큰 사이트죠. 당시 사 채널과 그리고 레딧이라고 부르는 사이트에 글을 올리게 됩니다. 익명의 글이었는데 바로 아이디 이 아이디입니다. 이런 아이디를 쓰는 사람이 익명의 글을 하나 올리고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 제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겁니다. 굳이 직역해서 말씀을 드리면 거기에는 베이컨이 될 것이다. 거기에 베이컨이 있을 거야. 음, 뭐 어떤 느낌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thread에 이 글이 올라오게 되고 사람들이 클릭했는데 하나의 링크로서 연결이 됐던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 링크에 연결된 내용들은 굉장히 충격적인 내용이었습니다. 바로 이거였습니다. 자신들이 지금 무슨 준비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내용인지를 적어놓은, 즉 redroom 홍보 영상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그 redroom과 관련된 있는 홍보 영상 일부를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our Red Room and its
지금 여기 있는 화면에 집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We do not cheat. Yes, we exist. Cyber Psychos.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어떤 누군가가 이야기를 해주는 부분입니다. 자기들이 언제 무엇을 할 것이며 어떤 과정을 통해서 진행이 된다, 그리고 어느 사이트에서 진행이 된다까지 어느 정도의 범주까지 가능한지 모두 이야기해주는 영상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요, 이런 방식, 우리가 과거에 봤던 말 그대로 채팅 시스템을 이용하면서 한다 라는 이야기의 소개 영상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이렇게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곧 시작할 시간까지 안내를 했던 거죠.
자, 이 내용을 우리가 좀 직접적으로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당시 이 내용이 올라오게 되고 이 부분에 관심을 가졌던 다크웹 전문가는 이게 진짠가라는 생각에 실제로 접촉을 시도해 본 그 기록입니다. 지금부터 그때 당시에 있었던 내용을 제가 그분의 관점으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트에 있는 소유자들은 위에 있는 내용입니다. 고문을 통해 궁극적으로 뭔가 자극적 영상을 만들고 배포하는 게 목적이며 정해진 시간과 날짜를 웹캠에서 직접 시행하겠다라는 내용, redroom이었습니다. 스너프 영화의 최신 버전인 redroom은 다른 사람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약간 엔터테인먼트죠. 즐거움을 위한 고문 및 살인, 이런 것에 대한 정보를 주고 시청자와 채팅을 통해서 연속 상호작용을 하며 그 화면을 지시할 수 있는 부분, 영화 호스텔과 되게 비슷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서 처음에 접촉을 했던 사람이 분명히 의심을 했지만 사실이라고 판단한 것, 인형은 절대 아니었답니다. 사람이었다. 그리고 이 사람을 실제로 우리가 믿을 수 있을까? 이거 인형으로 가짜려는 거면 어떡해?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밑에 맛보기 영상을 깔아놨던 겁니다. 이 영상의 일부분을 여러분에게 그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nd when we scroll down there is another message.
너무 끔찍하고 잔혹한 부분은 없습니다.
And the other is no in first four minutes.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사진 속 남자가 이 남자다.
Just a strange guy sitting in.
그리고 이 남자에게 어떤 독특한 제스처 하나를 보여줍니다. 한 남자가 접근한 게 아마 보이실 거고요. 사람입니다. 즉 사람인 걸 확인하기 위해서 움직였던 것. 두 번째, 고문의 단계입니다. 고기를 던져주고 저 생고기를 먹게 시키는 것. 그리고 고문의 다음 단계인 보시는 바와 같이 도구를 선택할 수 있는 점, 이 도구로 어떻게 할지 결정할 수 있는 점, 이런 내용들의 영상이 들어가 있는 부분입니다. 즉, 그 어떤 누가 봐도 아, 이거 인형 아니구나, 이거 실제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을 만큼의 영상이었습니다. 당시에 접촉을 했던 이 분도 이걸 보고 아, 이거 절대로 인형은 아니구나, 인간 실험을 하는 거랑 비슷한 거구나 라고 느꼈다라고 합니다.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우리는 토요일 오전 열 시에 시작할 예정이다.
언제든 사이트에 업데이트된 내용을 확인해라. 몇 시간씩 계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해주니까 거기에 바뀌어있는 뭐 사이트 주소, 일정 이 부분도 확인하고 궁금한 건 언제든 우리에게 남겨라. 우리는 이십사 시간 근무 중이며 전쟁터 주변에 있어서 걱정해야 할 긴급한 사항들은 많다. 하지만 우리는 분명 약속한 시간에 정상적으로 이 영상을 틀 것이다. 최적의 상황을 방송이 되면 참 좋겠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조금 화질이 깨질 수도 있는 점, 그리고 아이에스의 상황이 안 좋을 수 있다는 걸 미리 고지한다. 이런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바로 이 내용입니다. 우리는 두 명의 죄수를 가지고 있다. 정확히는 세 명. 이런 재미있는 게임을 기대하며 약속대로 너는 네가 지불한 금액으로 고문을 할 수 있을 것이다. 현재까지는 비용적인 측면에 간단한 부분은 전부 무료다. 최소한의 금액적인 부분이 들어가는 건 나중에 하나씩 이야기를 해줄 것이고, 금액이 더 올라가는 부분에 대한 건 당신들과 우리가 조금 더 친해졌을 때 그때쯤 이야기를 해줄 것이다. 그리고 한 가지 명심을 해야 한다 라고 적혀 있는 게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이 고문 및 이 행위는 멈춰지지 않으며 반드시 죽음으로써만 끝난다. 오로지 생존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 돼지라고 표현합니다. 여기 있는 사람들을 피그라고 표현하는데, 생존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 피그는 우리가 제시한 세 명 중 둘이다. 즉 두 명은 죽어야 된답니다. 한 명만이 살아남죠. 그리고 약간의 검투사 같은 의식이기도 하다. redroom 사업은 굉장히 힘든 사업이다. 따라서 우리는 함께할 사람이 필요하다. 자금 조달과 관련된 부분은 이미 우리가 어느 정도 진행돼 있다. 따라서 값싼 부분에 대한 건 무료로 우리가 보여줄 것이다. 모든 온라인에서 진행되는 사형 집행 비용 자체는 무료다. 그리고 자료에 대한 업로드도 일단은 무료로 올릴 것이다. 우리의 최종적인 목적은 무비를 만드는 것, 즉 스너프 필름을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이상을 모두에게 알려주는 것이다. 아이에스의 목적이었던 겁니다. 즉, 여기까지만 좀 내용을 말씀드리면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레드룸과는 조금 다른 시스템이었습니다. 레드룸은 원래 돈을 지불하면서 거기에 나오는 사람을 고문하는 거를 즐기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일정의 입장료만 지불하고 들어와서 살인행위까지 무료로서 진행하겠다. 대신 우린 이걸 통해 영상, 무비를 만들게 되고 우리의 생각과 이상을 외부에 퍼뜨리는 게 목적이다. 이걸 함께 해줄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부분인 겁니다.
되게 무서운 내용이었고 저희도 사실 실제가 아니길 바라는 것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동안 진행했던 사건들은 여러분이 대다수 알다시피 실제 사건들이 더 많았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게 됩니다. 여기 있는 사람도 처음에 이 부분에 투자했고 돈을 넣어봤던 사람도 이거 진짜 아니겠지? 되게 조심스러운 생각이었다고 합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신고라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일단 미 연방정부 에프비아이에 먼저 신고를 해놓은 상태로 이 부분을 지켜보고 있었던 겁니다. 뭔가 분명히 문제가 생기면 이걸 잡아야 되니까 말이죠. 그리고 시간은 점점점 특정 그 시간을 향해 내려가게 됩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죠. 바로 약속한 그날입니다. 그리고 페이지는 쇼타임이라고 명칭이 변경됩니다. 당시에 봤던 사람이 삼 분 남았을 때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삼 분 남았다. 이제 무슨 일이 생길까? 근데 영상이 시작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영상이 시작되는 순간 갑작스럽게 페이지가 사라진 겁니다. 어? 아, 이거 사기구나. 낚인 거네. 페이지를 찾을 수 없다라는 명칭이 떠버린 겁니다. 바로 이 남자에게요. 그래서 뭐 이게 당연히 뭐 어쩔 수 없이 끝난 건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이후에 이상한 글들이 하나씩 올라오게 됩니다. 에프비아이가 공격을 해서 페이지가 사라졌다. 어, 나는 지금 보고 있는데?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던 거죠. 그럼 진짜 아이에스가 이걸 내용을 중단시켰던 걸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때쯤이었습니다. 시간이 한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뜹니다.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직접적으로 어떤 행동을 얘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트림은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걸 우리가 지금 파트별로 올려놓겠습니다. 스트리밍이 끝난 겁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부분은 이십일 분짜리의 영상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영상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조심스럽게 클릭해본 결과 스너프 필름이었습니다. 즉, 한 시간 사이에 처리가 안 됐던 겁니다. 이걸 직접 투자했던, 실제로 돈을 넣었던 이 사람에게는 서버 접근 권한이 사라진 거죠. 그리고 그 남자에게, 실제로 돈을 넣었던 사람에게 한 가지 메일이 왔던 겁니다.
우리는 존재한다. 즉, 물론 추측이고 추론이긴 하지만 아마도 에프비아이 쪽에다 연락, 연락을 했다라는 부분을 알지 않았을까라고 추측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호스트 비용 자체에 대한 서버를 끊어버린 거고 나머지 사람들에겐 보여준 게 아닌가라고 추측을 하고 있는 거죠. 즉, 당신이 돈을 내고 우리를 감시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 이십일 분짜리는 다운로드가 될 수 없는, 그리고 당연히 외부에 공개되어서는 안 되는 영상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 내용의 영상은 이런 영상으로서 진행이 됩니다. 여기 나왔던 사람부터 한 명씩 고문 작업이 들어가는데 가장 기본적인 고문부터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까 여러분이 보셨던 그 영상 속에 있던 게 하나씩 재현이 됐던 거죠. 이 사람에게 살인 도구와 관련되어 있는 부분, 저 살인 도구로 사람을 어떻게 했을까라는 게 아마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일 겁니다. 베이컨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 고기와 관련된 부분은 생으로 먹기도 했었고 그거를 먹은 걸 다시 씹어서 뱉어서 남에게 주는 것까지 행위를 했지만 이게 점차적으로 내용이 심해질 때는 저기 있는 도구를 세 명이서 고르게 합니다. 그리고 한 명을 남을 때까지 나머지를 다 죽여라가 최종적 명령이었습니다. 여기는 도구를 고르고 그리고 세 명 중에 단 한 명만이 살아남고 끔찍하게 나머지 둘을 죽이는 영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이트는 결국 이십사 시간 뒤에 에프비아이를 통해서 아예 전체적으로 통제가 되고 사라져버리게 됩니다. 아예 없어졌던 거죠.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확실한 건 이 사이트에 들어갔던 사람은 다크웹 전문가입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 이 부분에 접촉을 시도했을 때 그 부분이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지 않았고 깨졌던 문제였죠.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거 진짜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봤다곤 하는데 진짜인지 좀 애매모호한 부분, 영상이 따로 퍼진 게 없고 요 정도만 남아있는 것도 좀 이상하다. 물론 다크웹 전문가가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두 번째, 속임수가 아닐까. 진짜 라이브로 진행한 건 없고 그냥 거기에 나와서 봤다고 얘기하는 게 픽션 아닐까? 칼로 찌르거나 사람을 죽여가는 과정 자체를 영화처럼 뭔가 가짜로 만들어서 시나리오를 진행하고 그 시나리오대로 게시를 했고, 그리고 실제로는 에프비아이가 실제로 쳐들어왔다라는 걸 돈을 낸 모든 사람에게 메일을 다 보냈고, 마치 우리가 너를 감시하고 있어 라고 얘기하는 뉘앙스를 풍기듯이 말이죠. 그리고 한 시간 뒤에 이십일 분짜리 영상만 업로드를 한 게 아닐까.
사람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분분한 내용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물론 우리가 이 내용에서 확실하게 볼 수 있는 건 딥웹이나 다크웹 같은 공간에서 범죄 행위와 관련되어 있는 되게 여러 가지가 있다는 부분, 그리고 아이에스는 이 부분을 틀림없이 이용하고 어떻게 보면 악용하고 있었다는 것도 사실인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누군가는 그럽니다. 허황돼 있다, 거짓이다. 하지만 저희가 그동안 함께 여러분과 진행했던 딥웹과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의 중엔 분명 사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게 뉴스가 되고 기사화되어서 대한민국 땅에서도 딥웹을 이용한 아동 포르노물 그리고 마약 거래를 통해서 체포가 된 사람들도 나타납니다. 우리가 그냥 평범하게 생각하는 뭔가 해킹이 된다, 바이러스에 걸린다, 누군가 죽이러 온다라는 추상적인 내용보다는 직접적인 범죄 행위에 대해서, 그리고 아이에스 같은 경우는 자신들의 사상을 펼치기 위한 공간으로서 쓰는 게 정말 아닌지 의심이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매주 수요일 여러분과 함께 진행하는 오컬트 스토리의 저는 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